비밀의 경륜 administration 관리, 경영, 집행. 로마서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합니다. 심히 부패한 것은 인간의 마음이라고도 합니다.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는 것도 말씀합니다. 오호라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탄식합니다. 사람은 죄의 감옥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무기력한 존재입니다. 주 예수님이 약속된 때에 여자의 후손으로 이 세상에 찾아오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들의 모든 죄를 걸머지고 대속의 죽음을 통해 우리들을 죄의 감옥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. 이 큰 사랑과 은혜를 값없이 저와 여러분이 받았습니다. 이렇게 독생자까지 내어주셔서 우리를 죄와 사망과 마귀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목적과 경영하심이 있습니다. 단순히 죄사함을 받고 영생의 천국에 가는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. 그 일은 아주 중요한 일이고 성도들의 소망입니다. 아울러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가지신 계획을 이루셔야 합니다. 그 말씀을 하기 전에 먼저 골로새서 한 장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예수님은 제자 빌립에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고 하셨습니다. 아버지는 내 안에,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. 내가 이러한 일을 하는 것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 일들을 하시는 것이다라고 하셨습니다. 구약 이사야 아홉 장 육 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, 모사라, 전능하신 하나님이라, 영존하시는 아버지라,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. 구약에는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어떤 분이심을 말씀하십니다. 창세기 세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졌습니다. 뱀의 권세, 마귀의 권세가 깨어졌습니다. 마귀는 가룟 유다와 유대의 관원들을 미혹하여 로마의 빌라도를 통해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합니다. 그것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무는 것입니다. 그러나 이 일이 온 세계 만민의 죄를 구속하시는 일이 되고 마귀의 권세가 깨어졌습니다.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새창조, 새 생명, 부활 생명이 이 세상에 나타난 경이로운 일입니다. 그리고 그리스도께 흑암의 권세를 완전하게 제압하고 이기신 승리의 사건입니다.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온 세계와 온 우주에 나타내셨습니다. 빌립보서 두 장 구 절 십 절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고 했습니다. 이제 우리는 예수님은 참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우리들의 구원을 이루시려고 사람이 되셨고 그분이 구속의 주 하나님이십니다 아울러 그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한 장 십육 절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로서 그 만물을 붙잡고 지금 그것을 안전하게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영적 세계의 모든 권세들이 그분을 위해 지음 받았습니다 그분이 없이는 된 것이 없습니다 정말 놀랍고 경이로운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